주술티비입니다. 지금 제 목소리가 살짝 잠겨있을 겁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새벽 두 시 이십이 분인데요. 오늘 출근하는 날인데 영상을 찍기 위해 잠시 자다가 깨서 목소리가 잠긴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옷은 산타복을 입고 있는데요. 드디어 연등 이벤트를, 그러니까 연등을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석가탄신일이 사월 팔일, 사월 초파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아마 음력 일월, 사월 일일부터 될 거예요. 제가 또 유튜브에 진심인 남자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부여 성서를 사주고요. 약간 부처님 오신 날인데 산타복을 입고 있는 게 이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신부여 성서를 써주고요. 서쪽으로 가서 지도에 세시마을 가죠. 혹시 뭐 세시마을 비서가 있는 분들은 편하게 가실 수 있겠죠? 어, 이 보시면 세시논이라고 여기 지도에는 안 나와 있는데 여기 서쪽으로 가면 세시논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포탈도 없네요. 그죠? 포탈도 없어요. 그러면 세시논에서 사십 점 영, 그러니까 맨 위로 가시면, 아, 요거는 나와 있네요. 명경사. 예전에는 다 이거 적어가지고 다녔었죠. 좌표. 어, 여기 말고 삼십오, 십으로 갑니다. 여기 보면은 선불장. 어, 지금 지도가 있어요. 지도로 하면 돼요. 어, 명문대사. 어, 여러 가지 있어요. 네, 연등을 가지고 싶다고 일단 해볼까요? 연등을 만들기 위해서 꿩의 꼬리털과 새끼단이 필요합니다. 꿩은 지금쯤 세시밭에 나타날 때가 된 것 같네요. 조심하셔야 하는 것은 불가에선 살생을 금하고 있기 때문에 꿩을 죽이시면 안 된다는 거죠. 털만 얻어. 만약에 여기서 꿩 죽였을 때 다른 몬스터 열 종류를 잡아야 진행할 수 있을 겁니다. 살생을 금하는데 오히려 살생을 더 해야 돼요. 색비단은 촌장님이 집에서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석가탄신일이 어떤 날인지 한번 볼까요? 부처님 오신 날? 음력 사월 팔일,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부처님이 세상에 오신 날입니다. 석가탄신일, 석탄일, 불탄일, 관음, 관불절, 초파일 등의 많은 명절이. 우리나라의 모든 명절은 조상 섬기기와 노인에 대한 공경이 큰 행사로 되어 있으며 어린이를 위한 명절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월 초파일은 어린이를 위한 잔칫날이 되었죠. 아, 남자아이들에게는 피리 오뚜기를, 여자아이들에게는 각시 가마 꽃등을 줬죠. 또 색등에 불을 켜서 높은 대를 세워 연등을 달고 색비단으로 귀를 매달기도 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그러면 이제 우리의 추억의 연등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다시 아까 오셨던 새신혼 좌표 이십오 점 칠십오로 가보겠습니다. 네, 오른쪽 아래 보시면 이쪽을 들어가면 셋이 밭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꿩이 젠이 돼요. 무기를 좀 빼볼게요. 요즘에는 이제 무기가 데미지가 많아져서 이게 옛날, 옛날 퀘스트 몹이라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꿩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꿩의 깃털. 꿩이 지금 보이지 않고 있어요. 꿩이, 아, 저분들이 다 잡았나요, 설마? 새벽인데도 사람들이 많은 걸 보고. 아, 역시 바람의 나라 갓겜이네요. 새벽인데도 사람들이 이렇게 많고 잡으신 것 같죠? 아, 영상이 본의 아니게 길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자다 일어나서 빨리 자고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자, 과연 이 영상은 끝이 보일 것인가? 아니면 이걸 지금 파는 분들이 있어요. 뭔가 가, 갑자기 강한 느낌이. 이걸 지금 여기서 얻어가지고 일부러 다 잡고 이걸 어?
어, 여기 있네. 이제 찾았습니다. 깃털만 나올 때 오백사십팔이에요. 어, 이거 어떡하죠? 맨손으로 쳤는데 오백사십팔. 아, 죽일 수 없. 두 대만 치기. 어, 나왔어요. 어, 다행입니다. 어, 이렇게 요즘에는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laughs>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여러 대 치면 안 돼요. 자, 뻥행 깃털 얻었고요. 다시 명경사로 가보도록. 저도 자고 출근할 수 있겠습니다. 오. 어, 갔던 길을 기억 못하고 주술티비. 연등을 받게 되면 내 주위가 이 바람의 나라 보면 밤이 될 때 있잖아요. 잠깐만요. 지금 밤인가요? 보통 요거를 날씨 효과, 날씨 효과 꺼놓는 분들은 밤이 됐을 때 잘 모르죠. 어, 최근에 저 바람의 나라 하면서 밤인 걸 못 봤는데 제가 꺼놨던 것 같은데 이제 그게 없어졌나요? 밤 되는 게? 밤이 됐을 때 어두워지는데 자기 캐릭터 주변으로만 밝게. 제가 어제 하루 종일 방송을 했는데 한 번도 밤 됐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일단 지금 뭐 연등 퀘스트를 하고 있어요. 어? 아! 택비단을 안 가져왔습니다. 택비단 필요하죠. 촌장 주인께 택비단을 얻으러 갑시다. 촌장집 아시죠? 잘 가는 게 없어요. 지금 오랜만에 해보는 거라. 이 있는, 이 퀘스트가 있다는 건 아는데 챙겨서 하진 않아. 조금 왔다 갔다 하니까 시청 양해를. 어, 연등을 두개 쓰라고 택비단을 주셨습니다. 다시 변경하고 어두워져서 연등 주변으로 밝아지는 모습까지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께서 직접 누리시길. 여기 여러분들이 연등을 밖으로 볼 수 있는, 자, 여기서 명문대사님, 명문대사님을 다시 누르고 연등에 들어가는 재료를 다 구해왔어요. 콩에이터가 세 칸을 가져오셨나요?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어두운 밤길을 잘 비춰주는 이렇게 연등을 얻었습니다. 이게 한 손 무기라 원래 양손인데 낄 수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오, 안녕하세요. 급하게 영상 찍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주술티비 구독자분들도 연등을 얻으러 오셨네요. 어, 우리 커피님께서 어, 꽝 잡아가지고 <laughs> 다른 몬스터 열 마리 채우고 오셨나 봅니다. 자, 이렇게 석가탄신일의 연등을 만들자. 보면 업적에 세시마을에서 업적 수치 이십 점을 챙겨갈 수. 자, 이렇게 석가탄신일의 연등을 만들자, 추억의 연등 얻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